미디움이... 근데 미디움이 안정적이긴 해. 미디움으로 갑시다. 미디움... 미디움 타이어로 가면 될것 같아요. 푸쉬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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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.. 츠노다랑 안토넬리~ 배틀 폴 세컨드~ 2위 싸움... 츠노다가 아마 이번 레... 이번 레벨에 IRS를 쓰기 시작할 거거든요. 우리가 지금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충전을 해서 예, 어떻게든 따라가야지. IRS가 켜졌을거요 아마. u s t p u h Push. 네, ERS is s u g u o You can do this. Press overtake. 4 a s 6 가자. 아, 완벽하게 벗겨야 돼요. 지금, 네, 이, DRS 열기 전에 이미 우리가 가속이 빨라서.